임성재, KPGA 우리금융 챔피언십 컷 탈락 위기 팬들에게 죄송. 미국 프로골프, PGA 투어에서 활약하는 임성재가 오랜만에 출전한 한국 프로골프, KPGA 투어 우리금융 챔피언십 총상금 15억 원에서 부진한 성적 끝에 컷 탈락을 눈앞에 두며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표현했다. 임성재는 25일 경기도 파주시 서원밸리 골프클럽 파71에서 열린 대회 2라운드에서 버디 4개와 보기 2개, 더블보기 1개를 묶어 이븐파 71타를 기록했다. 전날 1라운드에서 4타를 잃었던 임성재는 이틀간 합계 4오버파 146타로 공동 72권에 머물며 컷 기준선에 걸려 결국 3라운드 진출이 불투명해졌다. 이 대회 3연패를 노렸던 임성재에게는 더욱 아쉬운 결과로 많은 골프 팬들의 기대 속에 한국 무대에 섰지만 일찍 대회를 마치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경기를 마친 임성재는 어제보다 감은 훨씬 좋았지만 거리 계산이 생각보다 안 된 것이 많아 기회를 살리지 못했던 것 같다. 퍼트에서 분위기를 계속 못 살렸던 하루였다고 자신의 플레이를 되돌아봤다. 그는 부진의 이유 중 하나로 아무래도 미국에서 쳤던 잔디와 차이가 있었고 특히 웨지샷이 전체적으로 짧았다고 설명했다. 오랜만에 한국 팬들과의 만남이었기에 대회를 끝까지 완주하지 못할 가능성에 대한 아쉬움도 숨기지 않았다. 임성재는 아무래도 평일에 경기를 보러 못 오시는 팬분들께서는 주말에 갤러리를 올 계획이 있었을 텐데 다음 라운드를 나서지 못해 아쉽고 죄송한 마음이 든다며 팬들에게 미안함을 전했다. 이번 대회를 뒤로하고 다시 PGA 투어로 돌아가는 임성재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강한 의지를 보였다. 그는 계속해서 큰 대회가 이어지고 시그니처 대회의 경우 포인트가 크기 때문에 집중력을 완전히 쏟아부을 것이라고 각오를 다졌다. 특히 다가오는 PGA 챔피언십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임성재는 올해 PGA 챔피언십이 퀘일 할로우 클럽에서 열린다. 이전에 그 코스에서 웰스파고 챔피언십을 했는데 성적이 좋았다며 올해 PGA 챔피언십이 그 코스에서 열리는 만큼 편한 느낌은 있다고 말했다. 이번 대회에서 함께 플레이했던 투어 개막전 우승자 김백준이 PGA 투어 도전을 계획하고 있다는 소식에 대해 임성재는 PGA 투어에 도전한다길래 잘 생각했다. 빨리 도전해라라고 했다며 후배를 격려했다. 그는 PGA 도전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국 팬들을 만날 계획에 대한 질문에는 올해 가을에 한 번 정도 생각하고 있다고 밝히며 다음 한국 무대 출전을 기약했다.